안녕하세요. 배우 전진기입니다. 대한민국 최고이자 최대의 공연예술축제 제사십일 회 대한민국 연극제가 유월 십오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열립니다. 이번 대한민국 연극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작품성과 대중성을 두루 갖춘 작품들이 많아서 감동과 재미의 볼거리가 더욱 풍성해졌다고 합니다. 많은 관객분들께서 제주에 오셔서 즐겁게 여행도 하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서 공연예술의 꽃 연극과 함께 하신다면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추억 여행이 되지 않을까요? 제사십일 회 대한민국 연극제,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제주에서 만나요.